안녕 얘들아, 로쌤이야. 로블록스에는 다양한 아이템들이 많지만 얼굴 사이즈나 신체 사이즈가 모두 달라서 막상 착용해보면 아이템이 둥둥 떠다니거나 뭔가 이상하게 가려지는 등 맞지 않는 아이템들이 엄청나게 많지. 그런데 드디어 이 크기를 조절하는 기능이 공개됐어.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.
네.
일 년 전에도 한번 언급이 됐었던 아이템 위치 및 크기 조절 기능. 이때 공개된 영상을 살펴보면 어깨에 있는 시바견 아이템을 살짝 오른쪽으로 옮기고 크기를 크게 키운 다음 뒤에 있는 날개도 크게 만드는 걸 볼 수 있지. 분명히 새로운 기능이 곧 공개된다고 했지만 그 이후로 아무 소식이 없어서 자연스레 사라진 줄 알았는데 이번에 또 새로운 영상이 공개됐어. 예전하고 내용은 비슷한데 모자의 위치를 더 자연스럽게 조정하고 자신이 원하는 사이즈로 줄이거나 늘릴 수 있는 액세서리 크기 조정 및 미세 조정 도구라고 해. 하지만 아쉽게도 아직도 출시가 안 됐어. 언제 나올지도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어. 현재 공개된 내용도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출시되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고 해. 어쨌든 이게 출시되기만 하면 장신구 아이템의 크기는 상관없어지니까 더 자유롭게 꾸밀 수 있어서 좋기는 한데 일 년 만에 내용이 공개됐으니 설마 출시는 일 년 후일까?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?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.